아, 근데 안녕하세요. 제가 할 거고요. 아, 뭐 그 시각? 이라니. 근데 아, 저희가 세수 한번 해볼까요? 아, 튀어요. 예, 세수가 올라오네. 볼게. 아, 세수! 아, 세수요! 어! 여기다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뭐 빛나라고 지금 유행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다리니 지금 여기 빛나요. 많이 같이 부탁드릴게요. 보셨죠? 네, 빛나라 많이 같이 부탁드리고요. 자, 빛나라 근데 아, 너무 좋아. 빛나라 미용실 많이 같이 부탁드릴게요. 빛나라 몇 시 하냐면 네, 1시, 2시 뭐 그렇게 합니다. 아, 너무 근데 미안하지 마. 나도 미안하니까. 아니? 아니, 나도 더 미안할 거니. 왜냐면 나도 여기 늦게 닦고 오늘 12시에 닦거든. 어, 여기 닦아, 이거. 아, 닦아줄게. 나간다, 으아. 아, 근데 너무 좋긴 하다. 근데, 아, 나도 이런 영상 많이 봤어. 아, 왠지 알아. 나는 그냥, 아, 나는 이 영상 뭐, 나 뭐, 먹방 해볼게요. 뭐 먹방 할까? 은근히 먹방 해달라고. 알았어. 은근히 먹방. 자, 콜라. 아, 근데 너, 아, 뭐야. 아, 너무 맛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으. 아, 진짜 죄송하긴 해. 하여튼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뭐 미션을 많이 주셨어요. 미션 많이 주셨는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유튜버가 유디키가. 아니 근데 그거 말하면 안 돼요. 아, 근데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나도 이제 영상도 많이 올리고 하니까. 아, 난 맨날 그렇게 영상 많이 올리지 않을걸? 아, 그래? 아, 나는 그렇게 많이 영상 올리지. 나는 영상 많이 올릴 거야. 그래? 아, 근데 나도 많이 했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도 그, 자시가 좀 좋아하지. 좀 조용히 하고요.
아니 나도 이제 여기 영상 만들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예. 아니 나는 뭐 어때? 나도 그냥 이제 해야 돼. 아니 저희가 그 뭐냐 1월 25일부터 1월 27일까지 그 저희 그 공연하고 있어요. 플로리스 이제 공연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시고요. 몇 시간이냐면 한 저녁 8시, 5시, 4시, 11시, 12시까지 아침 밤까지 하고 있으니까 부탁드릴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그 시간도 다 보죠. 예, 막 유니키 막 그 유튜버 크리에이터 팀, 틱토커들 라이브하고 막 영상 막 찍고 막 재밌는 영상 찍고 막 웃고 막 뭐 먹고 막 밥 먹고 하죠. 네. 근데 저희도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한국이 좋은가요, 여러분들? 아니면 중국이 좋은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 오늘 얘가 이제 그 예정인데 나도 내일 1부까지 할 거야. 이제 2부 들어가요. 2부. 3부까지. 2부. 안녕하세요. 2부입니다. 일단은 내가 먼저 그 영상 보기. 봐봐. 뭐야, 받아야 안 되네요. 예. 아들. 아, 여러분들도 많이 하면서 부탁드리잖아. 원래는 내가 그렇게 많은 영상을 찍었는데, 아, 나도 그 영상을 한 1년은 지났을까? 싶었어. 아니! 1년은 했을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니야! 내가 1년보다 2년은 좀 했어. 그 영상도 많이 올렸긴 했는데, 아, 나는 그 영상 많이 올렸겠다 싶어. 아, 아닐걸? 나도 그 영상 많이 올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냥 내가 먼저 하면서 전화하면서는 형들다 이게 이제 누나야 막 하면서 말하잖아. 근데 나도 안 해. 왠지 알아? 아니 나는 그 영상 많이 올리고 나는 초하면서 막 그 영상 안 올리고 포인피스 피스 하면서 막 안 올리고. 나 그냥 영상 많이 올리는 영상 재밌는 개그맨 막 이런 영상 막 재밌게 올리지 개그맨. 어, 공연하면서 막 재밌는 영상. 형 근데 이런 댓글 있었어요. 맨날 막 형 근데 왜 이렇게 영상 안 올려? 사랑보이하고 왜 바꿨어? 제 원래 고스보이였잖아요. 근데 사랑보이로 바꿨습니다. 그냥 바꾼 거예요. 사랑보이로 이제 제작하고 또 해야 한 거죠. 여러분들도 이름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유튜버에. 뭐 윤희, 뭐 별난 가족, 뭐 그 별난이, 뭐 포설, 사랑이, 뭐 고수매, 뭐 우정이, 뭐 이런 이름들 다 있을 거예요 아마. 유튜버 이름도 뭐 흔한 뭐 이런 거들 있으니까. 아, 근데 여러분들도 막 유튜브 많이 보나요? 무슨 유튜브 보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올려서. 아, 여러분들 요즘에 그거 뭐죠? 흔한 남매. 아, 그거 지났나 요즘에 유행이? 요즘 유행이 두초코 그런 거네. 두초코 쫀득쿠키 그거 많이 먹고 싶다. 저도 그거 예약했거든요. 먹고 싶어서. 여러분들도 두초코 쿠키 그 두초코 쫀득쿠키 아시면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시고 유튜브 뭐 보는지 여기다 남겨주시고 가겠습니다. 게임도 뭐 하는지 여기다 남겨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오이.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직 영상 안 끝났고요. 아, 근데 나도 그 영상 많이 올리고 싶은데 근데 급시간보다 내가 더 올리고 내가 1등일걸? 나 전국에 1등이야. 그리고 나는 그 라이브보다 내가 더 1등일걸? 그리고 나 캐릭터도 잘생기더라. 근데 나 로블록스 저는 뭐 하냐고요? 저는 막 게임 뭐 하냐고 막 다 물어보는데 로블록스예요. 로블록스. 다들도 다 로블록스 하죠? 그쵸? 아, 로블록스 할걸 나도? 저도 로블록스 할 거예요. 막. 아, 근데 이 영상 안 재밌어서 안 볼 것 같은데 나. 그쵸? 아, 저도 유튜버 많이 되고 싶어요. 구독자도 많고 100명 하고. 100명 되면 저도 오히려 좋죠 맨날. 아, 그렇게 안 좋은 사람도 뭐 그냥 안 좋게 할 수 있고 좋은 사람도 좋게 할 수 있어요. 아, 맞아. 근데 나는 그 영상을 돌리고 싶은데 내가 먼저 올리잖아. 근데 나는 지금 그렇게 막 지원 영상 막 쇼미더머니 뭐 그게 막 랩 영상 뭐 도파민 뭐 랩 영상 막 거기 안 올려. 슬라이드 막 이런 뭐 브레드 막 그 노래 같은 거 막 올리고 개그맨 올리고 뭐 소통 막 그거 얘기 올리지. 아, 나도 그 영상 많이 올리고 싶어. 아, 근데 나도 그 영상 못 쫓아오다.
아, 내가 그 얘기할게. 나는, 먼저 얘기했어. 아, 근데 형이 말했잖아. 형이 말하면, 나는 그 형들 말했어. 미안해. 해서, 그래. 그래서, 아니, 야, 야, 야. 괜찮아요. 아, 근데 오늘 뭐, 이렇게 맞춰봤는데 어땠나요? 너무 좋았죠? 다음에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영상은 나중에 올릴게. 네, 나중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 네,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 일단 안녕!